안녕하세요, 차봤서영입니다. 자동차를 반값에 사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니 뭐 이거 연말 프로모션도 아니고 반값이면 차량의 차값의 오십 퍼센트 할인이잖아요. 아, 정말 절반을 할인해주는 자동차가 세상에 어딨나요? 봤더니만 진짜 있긴 있더라고요. 현대자동차의 넥쏘가 그 주인공입니다. 서울 시민이 올해 이 넥쏘를 구매하면요, 보조금만 삼천이백오십만 원을 받고요. 거기에다가 뭐 세제 감면 혜택이 최대 육백육십만 원까지 들어가고요. 뭐 공영주차장 요금 할인, 남산터널 뭐 통행료 면제 이런 추가 혜택들도 꽤 빵빵합니다. 원래 넥쏘 가격이 칠천만 원 정도라고 하면요, 세제 감면까지 고려했을 때 진짜 절반 가격보다도 이거 다 더하면 한 삼사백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다? 이 넥쏘가 수소차란 얘기죠. 전기차도 아니고 수소차가 웬 말이냐 싶으실 겁니다. 그러니 뜬금없이 반값에 할인한다 이런 얘기가 딱 들려오는 거 보니까 아이 킹리적 가심에 의해서 의심부터 들죠. 설마 이거 재고떨이 아니야? 보통 차량에 이런 큰 할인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의심 좀 해보셔야 돼요. 왜냐면 잘 보잖아요. 그 다음 해에 그 차의 신형이 나오거든요. 통상 풀체인지 이전에 차량이 싹 바뀌니까요. 브랜드사 입장에서는 이 재고 털어야 되잖아요. 할인해가지고 차 팔아야 되는 겁니다. 사실 넥쏘도 냉정하게는 그런 셈인 거죠. 실제 풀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뭐 이거 생김새가 코나인가요? 아 이거 진짜 코나인데. <laughs> 얼마 전에 외신 카스쿱스에서 신형 넥쏘의 예상도를 올렸어요. 사실 아직 신형 넥쏘는 아예 뭐 어떻게 나온다 이런 힌트도 없거든요. 말 그대로 그냥 예상도긴 한데요. 보통 예상도가 빗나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의외로 잘 들어맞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눈여겨볼 만한 거죠. 아니 이 신형 코나에서 앞에 그 픽셀 형태로 그릴이 들어간 거 아닌가, 그 정도 수준 아닌가 싶긴 합니다. 코나처럼 쭉 일자로 이어진 램프부가 위쪽에 들어가는 걸로 보이는데요. 안쪽에 보면 하나하나 다 네모난 픽셀이죠. 이 현대차가 픽셀이라는 네모 모양은 전기차 라인업에서만 쓰고 있어요. 수소차도 따지고 보면 연료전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전동화 라인이긴 하죠. 그래서인지 넥쏘에도 이 픽셀 표식이 적용될 수 있다는 추측으로 보입니다. 어, 근데 이 일자형의 램프와 아래쪽의 램프가 분리돼 있죠. 살짝 보여주는 옆 라인을 보면 각진 디엘오 라인도 그렇고요. 하부 측면부 사이드 가니쉬도 그렇고요. 분리형 램프부터 시작해서 약간 투싼의 향기가 스멀스멀 나기도 합니다. 도어 같은 경우는 현행 넥쏘와 마찬가지로 쑥 들어가 있는 auto flush 핸들이 적용되고요. 지금 넥쏘도 루프라인 뒤쪽에 C필러 뒷부분, 이쪽이 좀 특이한 모양새잖아요. 신형 넥쏘도 이쪽에 좀 더 힘을 실어서 화려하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인테리어 소식은 따로 전해지지 않았는데요. 부분 변경을 건너뛰고 풀 체인지로 나오는 만큼 디지털 사양이 좀 강화가 되겠죠.
현행 넥쏘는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신형은 십이 점 삼 인치로 무조건 커질 걸로 보이고요. 안쪽에 디스플레이의 유엑스와 유아이도 싹 바뀔 겁니다. 무엇보다 넥쏘의 그 유명한 악명 높은 버튼식 변속 selector가 들어가 있죠. 이거 팰리스에도 들어갔지만 호불호가 굉장히 심합니다. 이거 아마도 column식 타입으로 변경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좀 금손분들 덕분에 신형 넥쏘가 어떻게 나올지 이렇게 렌더링 사진 보면서 좀 살짝 상상해보게 되는데요. 뭐 세상을 휘둥그레하게 놀랄 만한 특징들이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여지진 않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작년에 내수 시장에서 넥쏘가 사천삼백이십팔 대 팔렸어요. 그 전년도에 비하면 거의 절반도 못 미치는 수준이거든요. 또 수소차를 원하는 수요도 사실상 굉장히 적다 보니까요. 현대차 입장에서도 과감하게 이 수소차에 투자하기는 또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현대 기아 같은 경우 통상 사, 오 년만 돼도 풀 체인지가 되잖아요. 넥쏘는 지금 페이스리프트를 완전 건너뛰고 육 년이나 흘렀으니까 이미 사골 라인업에 들어온 거거든요. 현대 입장에서는 풀 체인지로 바꿔야 하는 시점이 맞긴 하죠. 그러니 풀체인지 넥쏘라는 이름에 걸맞게 뭔가 많이 준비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되긴 하는데요. 어, 그냥 지금까지 나온 걸로 봐서는 뭐 아주 크게 기대할 만한 사양이 있어 보이진 않아요. 거기다 신형 넥쏘 풀체인지에 새로운 삼 세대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이 들어갈지도 아직 미지수입니다. 지금 있는 이 세대 시스템을 그냥 개량해서 들어가는 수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내구성이나 성능 같은 것들이 현대차의 내부 목표 수준에 아직은 미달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디자인도 문제지만 당장 성능부터도 더욱 히트치기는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자, 신형 풀체인지 넥쏘 내년 일 분기 중으로 출시가 예정돼 있는데요. 솔직히 신차에 대한 기대감도 크지 않지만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는 생각도 들어요. 신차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인프라입니다. 수소차 관련한 인프라는 전기차보다도 턱없이 부족한 수준이에요. 차값은 비싸지 성능도 뭐 미미한 업그레이드? 이러면 넥쏘를 살 이유가 더 없어지잖아요. 현대차가 수소차에 대한 미련의 끈을 아직 놓진 않은 게 확실한 것 같아요. 특히 현대차가 불과 얼마 전에 현대모비스와 수소연료전지 사업 일체를 이천억 넘게 주고 인수했어요. 앞으로 현대차가 현대모비스의 수소연료전지 사업뿐만 아니라 뭐 알앤디, 생산 품질 뭐 이쪽까지 다 뻗어서 사업성을 확장해 나간다는 포부가 느껴지는 부분이긴 하죠. 근데 이렇게 되면 수소차를 생산하는 과정은 심플해질 거예요. 두 회사로 막 이원화돼서 되지 않고 일원화가 되니까요. 근데 정의선 회장도 수소차가 우리 세대가 아닌 후대를 위한 사업이다 라고까지 말하면서 수소차는 결국 느려도 해나가야 하는 사업이다 라고 얘기까지는 하거든요. 근데 수소연료 전지 개발이나 생산 다 좋은데 역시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소비자 입장에서 제일 궁금한 이 충전 인프라와 관련된 구체적인 계획은 밝혀지지 않은 점이 아쉽게 느껴집니다. 뭐 이번에 씨이에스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이동형 수소 충전소를 운영할 뭐 계획이 있다라고 하지만 그마저도 좀 두루뭉술하지 않나 싶고요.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수소차 충전소가요, 차량 백이십오 대 중에 한 기꼴입니다. 아, 수소차에 대한 이 의지, 끈기 이런 건 좋은데 넥쏘 풀체인지 나오기 이전에 이 충전 인프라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방안들 분명히 같이 나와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 얘기들이 어쩌면 더 먼저 오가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신형 넥쏘 풀체인지와 현대차의 수소차 관련한 이야기 살짝 나눠봤습니다. 생각해보면 저도 넥쏘를 타봤거든요. 이천십팔 년에 당시에 그 평창올림픽 열릴 시절에 현대차가 그 평창에다가 수-, 수소차 체험관 이런 걸 막 만들었었고요. 실제로 넥쏘를 좀 타보게 했었어요. 그때 타보면서 와, 진짜 수소로 달리는 차가 있네라는 게 좀 충격적이기도 했어요. 뭐 엔진도 없고 연료전지가 그 동력원이잖아요. 전기차랑 비슷하기도 하지만 자체적으로 전기 생산이 가능한 연료전지라는 발전기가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배기가스 오염물질 막 하나도 안 나와. 주행하면서 보니까 배기구로 막 깨끗한 진짜 물이 나오더라고요. 와, 이게 진짜 어쩌면 진짜 친환경차는 수소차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제가 그때 들긴 했습니다. 어, 수소차 시장을 현대차가 지금은 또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동차 생태계도 더 건강해지고 확대될 수 있다고는 봅니다. 앞으로 넥쏘 풀체인지 소식, 또 수소차 소식 좀 더 구체적이고 건설적인 것들이 많이 나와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좀 빨리빨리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네요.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는 대로 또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봤서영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차봤서영은 또 다음 재미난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올게요.